오늘은 성찬식을 우리가 또 함께 진행하면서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귀한 은혜를 함께 누렸습니다. 성찬식이 있는 날은 사실은 설교를 조금 짧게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성찬 자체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이 떡을 받고 또 잔에 참여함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또 그 보혈의 권능을 힘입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말씀을 전하는 부담이 조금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으로 은혜를 끼치지 못해도 여러분들이 성찬의 은혜를 힘입어 이번 한 주간을 잘 승리할 줄로 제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짧게 하겠습니다. 더 좋으시지요? 예, 맞습니다. 예, 말씀을 길게 하는 것보다가 짧게 하는 것을 요즘 현대인들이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씀의 길고 짧음을 떠나 짧은 말씀 속에서도 때로는 긴 말씀 속에서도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음성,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뜻, 이것을 우리 각자가 한 가지 이상은 발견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자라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몇 주간 계속해서 믿음의 터 다지기라고 하는, 우리 신앙의 기본기 다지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믿으십니까? 이 믿음의 기초가 든든해졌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인가? 지난주 말씀드렸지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인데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 우리의 공로, 우리의 열심은 구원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무런 자격 없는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주님이 친히 구원을 베푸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한 주간 어떠셨습니까? 믿음으로 다 승리하셨습니까? 오늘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오늘 본문 14절에 나오는 것처럼 풍파 많은 세상에서 이리저리 요동치는 한 주간을 보내셨습니까? 어느 쪽이십니까? 한 주간 내내 승리하셨습니까? 아니면 요동치는 인생을 힘겹게 힘겹게 살아가다가 오늘 또 지치고 상한 몸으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아마 많은 성도들이 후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음이 요동치고 마음에 이런 근심 저런 걱정, 여러 가지 세상의 염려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지내다가 오늘 아마 또 주님의 위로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회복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자리에 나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주간 이 힘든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느라고 얼마나 수고 많이 하셨습니까? 요동치는 세상에서 믿음의 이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시느라고 얼마나 많이 고생하셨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서로 격려하겠습니다. 한 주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한 주간 수고 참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힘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복음의 능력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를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힘들까요? 우리가 한 주간 세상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만만하지 않고 호락호락하지 않고 왜 그럴까요? 오늘 14절에 보시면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의 속임수. 또 뭐가 나옵니까? 간사한 유혹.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이리저리 요동하는. 여러분, 사람들의 속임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서로 속고 속이고 물고 물리는 그런 세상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속는 일이 참 많지요. 요즘 얼마나 그런 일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뭐 세상이 그러니까 뭐 이상한 전화도 걸려오고 뭐 금융사기니 뭐 또 뭐 보이스피싱이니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를 속여서 그렇게 뭔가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제일 힘든 게 뭡니까? 제일 힘든 게 말이죠, 믿었던 사람에게 속는 게 제일 힘드시죠. 그죠? 가까운 사람에게 속는 것이 얼마나 힘드십니까? 네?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을 속일 때에 그것이 마음 아프시죠. 여러분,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사는 세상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속이고 남편이 아내를 속이고 아주 가까운 사람, 믿을 만한 그런 사람이 나를 속일 때에 얼마나 우리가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잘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고 사랑의 대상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고 사랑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사람 믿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도 믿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누구십니까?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뿐임을 믿습니다. 저도 믿을 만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여러분, 사람 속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 그런 사람으로 이 세상 살아가야 되겠지만 어쩔 수 없이 세상 속에서는 사람의 속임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 가까운 사람, 신뢰했던 사람에게 우리가 속고 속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큰 상처로 요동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간사한 유혹이 있죠. 간사한 유혹, 아주 달콤한 유혹, 특별히 죄악의 유혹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을 똑바로 뜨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서 있지 않으면 이런 죄의 유혹에 우리가 금방금방 넘어간다는. 옛날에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우리에게 가해왔습니다. 막 고난을 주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심지어는 이 목숨을 빼앗아가기도 하는 이런 어떤 고난이나 핍박이나 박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했는데, 그럴수록 더 믿음이 견고해지고 더 믿음이 순수해지니까 여러분, 이 사탄이 방법을 바꾸었습니다. 어떻게 바꾸었다고요? 간사한 유혹으로, 달콤해 보이는 것으로, 사탕 발림으로 우리를 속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유혹에 한두 번 넘어가게 되면 우리의 영적으로 침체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가 안 되고 찬양이 안 되는, 그래서 가슴이 답답한 우리의 심령이 메마른 그런 한 주간의 여러분 삶을 사신 분들이 여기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오늘 잘 오셨습니다. 그래도 오늘 주일 예배에 나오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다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죄에서부터 새로워지고 자유롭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고 온갖 교훈의 풍조가 있죠. 세상적인 가치관, 여러 가지 이단 사설, 여러 가지 세상적인 철학, 이런 것들이 바람치듯 우리에게 몰려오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 믿음의 닻을 바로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만 견고하게 붙들고 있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의 닻을 내리고 있었다면 여러분, 파도가 쳐도 흔들리지 않는데 우리가 믿음의 닻을 제대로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의 표현에 의하면 여러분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13절 말씀 보시면 거기에 표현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 다음 뭡니까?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4절에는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여러분, 어린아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잘 속지요. 잘 넘어지지요. 우리 믿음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계속해서 자라서 온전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연수는 20년, 30년 그렇게 자랑하는데 영적인 나이는 아직 2살, 3살, 4살, 5살밖에 되지 않는 그런 영적으로 어린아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미성숙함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에게 속고 간사한 유혹에 넘어가고 온갖 세상의 풍조에 우리가 이리저리 요동치듯 흔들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 내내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깨어지고 그렇게 상처투성이로 피범벅이 되어서 그냥 교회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냥 교회 나오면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겨우 그냥 상처난데 좀 약 좀 발라주고 피 철철 나는 거 피 좀 안 나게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해주고 나서 다시 또 세상으로 가야 되니까 또 상처가 덧나고 또 넘어지고 또 까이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셔야 됩니다. 훈련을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하면 이 영적인 어린아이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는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가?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닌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세상 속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백성처럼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 진짜 한 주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고 주일날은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주님의 전에 나와서 승리의 보고를 드리고 하나님이 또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영적으로 무장하고 또 세상에 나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영향력을 보여주면서 한 주간을 살다가 주일날 와서 또 재충전받고 또 힘을 얻고 돌아가고. 여러분, 이게 영적인 선순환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선순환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악순환을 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에 달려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어린아이를 벗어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겠다, 내 믿음이 좀 성장해서 온전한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단을 오늘 이 시간 하십시오. 그 마음의 결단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신앙생활 오래 하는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 먼저 된 자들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들로 먼저 될 자가 적느니라 말씀하지 않고 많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세계는, 이 영적인 세계는 세상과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1년 선배가 평생 선배지만 영적인 세계는 1년을 믿어도 제대로 믿으면, 1년을 교회를 다녀도 정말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 10년 동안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교회 마당만 밟은 사람과는 차이가 안 나는, 나중된 자들로 먼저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어린아이를 벗어나서 온전한 사람으로 또 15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입니다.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기 위하여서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인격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신앙 인격이 자라야 됩니다. 신앙 인격. 두 번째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성장해야 됩니다. 뭐라고요? 우리의 신앙 인격과 우리의 신앙의 삶이 자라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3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 다음 뭡니까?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이게 인격이죠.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인격을 가지는 것입니다. 15절을 보십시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범사가 뭡니까? 우리의 모든 삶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손으로 행하는, 우리의 말로 살아가는 그 모든 범사, 우리의 모든 삶이 그에게까지 자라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두 가지 방면에서 자라야 됩니다. 하나는 신앙 인격이 자라야 됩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이 자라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자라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믿음은 참 좋아 보이는데 여전히 인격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여전히 괴팍하고 여전히 쉽게 화를 내고 강팍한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뭘 합니까? 우리의 인격이 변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온유하게 인격이 변해야 돼요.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삶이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이, 우리의 세상 속에서의 삶이, 가족들과의 관계가, 직장에서의 직장 생활이 범사의 주님처럼 그렇게 자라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13절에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한 가지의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믿는 것과 아는 것 좀 차이가 나지요. 믿음과 지식, 이 두 가지가 함께 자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만 좋아서는 안 됩니다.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지식. 하나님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성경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 아는 일이라고 하는 이 지식은 원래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다라고 말하는 것, 히브리어로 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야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경험을 통하여, 체험을 통하여 깨닫는 것을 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헬라라고 하는 그 당시 이 사람들이 살아갔던 이 헬라 시대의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좀 사변적이고 지식적인 측면만을 얘기하지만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무엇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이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뭐라고요? 체험적인 지식, 경험을 통하여서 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성장해야 되는데 우리의 믿음과 함께 반드시 한 가지가 더 자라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는 일에 있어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많이 읽고 들으십시오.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순종이라고 하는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경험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아는 일이 믿음과 함께 하나 되는 귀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 인격이 자라려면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자라야 되지만 체험적인 신앙의 지식이 하나가 될 만큼 그렇게 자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범사가 자라기 위하여서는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게 보면 사랑 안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참된 것을 하여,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실제 생활이 성숙해지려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라. 오늘 오후에 제가 우리 균형 있는 삶에 대하여서 어노인팅 예배 때 말씀을 전할 때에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잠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지요. 예, 그런 사랑. 그것과 함께 중요한 한 가지가 뭐라고요? 참된 것을 하는 것입니다. 참된 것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허용되어집니까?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을 용납하지만 하나님이 한 가지 용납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죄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참된 것을 하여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이 결단하십시오. 좀 치우친 삶에서 사랑과 참된 것에 어떤 조화를 이루는 균형 잡힌 그런 생활들을 우리가 해나갈 때에 우리의 삶이 범사에 주님께까지 자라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성장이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풍파에 이리저리 요동치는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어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과, 또 하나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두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그리고 사랑 안에서 진실을 행하는 일에 여러분들 다 하나가 되셔서 한 주간 믿음으로 성장하는 귀한 은혜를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기 위하여서 말씀과 기도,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와 전도, 훈련, 이런 것들을 열심히 감당하시고 우리 교회가 늘 구호처럼 외치는 건강한 교회 행복한 성도, 부산범천교회, 건강한 교회 행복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될 것 6가지. 여러분 있지요? 예배의 감격, 또 뭡니까? 땅끝까지 주의 복음의 증인되는 것, 또 뭡니까?
말씀이 생활화되는 것, 은사대로 섬기는 것, 가정이 회복되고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이런 이 6가지 우리의 어떤 구체적인 목회의 방향에 여러분이 마음을 모을 때에 우리의 신앙이 온전한 믿음으로 자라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손을 올리시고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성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리의 믿음이 왜 성장해야 되는지, 이 험한 세상에서 인간의 속임수와 여러 가지 유혹과 세상의 풍조가 만연한 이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되지 않고 영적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도전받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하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온전히 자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그 범사에 주님까지 자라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성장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범천교회는 건강한 교회, 행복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안에는 아무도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아서 조그만 일에도 넘어지고 조그만 일에도 실족하고 조그만 일에도 정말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어린아이들이 아무도 없게 하여 주셔서 다 영적으로 성숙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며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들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